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김프로입니다. 오늘 케이비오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롯데자이언츠, 삼성라이온스와 기아타이거즈, 엘지트윈스와 키움히어로즈 경기 이렇게 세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경기는 한화이글스와 엔씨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선발 투수는 김광현 선수입니다. 김광현 선수는 방어율 일 위, 다승 칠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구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육 승 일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칠십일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일 점 삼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이, 더블유에이알 이 점 구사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 이인복 선수입니다. 이인복 선수는 방어율 이십이 위, 다승 십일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삼십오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오 승 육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일 홀드를 기록, 육십오 이닝을 소화해 주었으며 방어율 네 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영, 더블유에이알 일 점 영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김광현 선수는 이전 엔씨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칠 이닝을 소화하면서 오 실점 일 자책점을 기록하며 아쉬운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으며 롯데자이언츠의 이인복 선수는 이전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하는 아주 좋은 피칭 내용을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기록하면서 이 연승을 이어가고 있으며 롯데자이언츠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의 성적을 거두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승률은 에스에스지가 육십오 퍼센트를, 롯데자이언츠가 사십육 퍼센트를 기록함으로써 승률은 에스에스지가 우세한 걸 보여주며 타율은 에스에스지가 영 점 이오이, 롯데가 영 점 이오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영 점 팔 점의 차이로 에스에스지가 우세한 걸 보여주고 있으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사 승 일 패의 성적으로 에스에스지가 롯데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리지가 높은 순으로 나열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에스에스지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추신수, 최지훈, 최정, 한유섬 선수가 상위 타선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조금은 잠잠하던 에스에스지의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내용을 보시면 경기 초반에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쉬운 내용이 많이 있었던 에스에스지였지만 경기 후반부로 들어들면서 집중력을 발휘하여 팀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다음으로는 롯데자이언츠의 타자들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안치홍, 황성빈, 전준우, 이대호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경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득점 찬스를 잘 살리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다가 중반부부터는 너무 힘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위 타선에서는 너무 무기력하게 타선에서 물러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으며 후반부에는 상위 타선마저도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아쉬운 타격감은 이번 경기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양팀 투수를 비교했을 때에는 에스에스지의 김광현 선수가 월등히 우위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긴 이닝 소화 능력과 안정된 피칭으로 타자들을 제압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이 되며 롯데자이언츠 이인복 선수도 최근에는 좋은 피칭으로 긴 이닝을 무난하게 잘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으로 보아 이번 경기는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경기 후반부에 에스에스지가 득점을 내면서 승리를 챙겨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라이온스와 기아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먼저 삼성라이온스의 선발 투수 뷰캐넌 선수입니다. 뷰캐넌 선수는 방어율 사 위, 다승 십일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십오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오 승 삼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팔십사 점 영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이 점 삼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삼, 더블유에이알 이 점 육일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아타이거즈의 선발 투수 한승혁 선수입니다. 한승혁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다승 오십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이십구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이 승 일 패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사십구 점 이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오 점 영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일, 더블유에이알 영 점 사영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삼성 라이온스의 뷰캐넌 선수는 이전 엔씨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을 소화하면서 백십이 개의 투구와 일 실점을 기록하면서 다소 높은 투구에 비해 탈삼진 다섯 개와 일 실점으로 준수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의 한승혁 선수는 이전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면서 여든여섯 개의 투구에도 일곱 개의 피안타와 육 실점을 기록하면서 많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기아타이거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승률은 삼성이 사십칠 퍼센트, 기아가 오십오 퍼센트로 기아가 승률이 더 우세한 것으로 보이고 있고 타율은 삼성이 영 점 이오칠, 기아가 영 점 이육팔을 기록하고 있으며 평균 자책점에서는 영 점 일 점의 근소한 차이로 삼성이 우세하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사 승 일 패의 성적으로 기아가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팀 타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라이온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삼성은 피렐라, 김현준, 강한울, 오재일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 차전에서 피렐라의 세 점 홈런 이후 다른 타자들의 안타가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하면서 삼 득점에 그쳐 다득점을 예상했던 팬들에게 많은 아쉬움을 주었습니다. 삼 타점 홈런을 제외한 전체 여섯 개의 안타에서 무득점을 기록했다는 건 후속타가 전혀 이어지지 않는 문제를 아직까지 해결 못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지속적으로 삼성의 승리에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후속타에 대한 문제를 삼성이 해결하지 못한다면 남은 시즌 내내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는 기아 타이거즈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기아는 류지혁, 김선빈, 나성범, 황대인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 차전에서 상위 타선과 하위 타선에서 일곱 개의 안타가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 하위 타선의 최형우와 박동원이 각각 홈런을 기록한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언제라도 출루한 타자가 있다면 득점을 할 기회가 있다는 예상을 할 수 있고 그만큼 삼성의 투수에게 큰 압박감을 줄 수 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평균 육 점 이 점의 득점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득점력에 대해서는 신뢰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팀의 투수 중 삼성의 뷰캐넌이 기아의 한승혁에 비해 많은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방어율이 현재 사 위인 삼성 뷰캐넌과 득점력을 가지고 있는 기아 타자의 승부와 방어율 수치조차 없는 한승혁과 부진한 삼성 타자의 승부를 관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수의 특성상 교체를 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득점력을 가지고 있는 기아가 더 우세하게 경기를 이끌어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입니다. 먼저 엘지 트윈스의 선발 투수 임찬규 선수입니다. 임찬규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다승 이십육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팔십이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삼 승 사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삼십 점 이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육 점 이육을 기록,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칠영, 더블유에이알 마이너스 영 점 일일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키움 히어로즈의 한현희 선수입니다. 한현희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다승 오십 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칠십구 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이 승 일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이십 점 이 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오 점 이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오, 더블유에이알 영 점 영칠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엘지 트윈스의 임찬규 선수는 이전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하는 좋은 피칭 내용을 선보인 바가 있으며 키움 히어로즈의 한현희 선수는 이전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하는 좋은 피칭 내용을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면서 이 연승을 이어가고 있으며 키움 히어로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승률은 엘지가 오십팔 퍼센트를 키움이 오십구 퍼센트로 근소하게 키움이 승률은 우세하며 타율은 엘지가 영 점 이육사, 키움이 영 점 이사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영 점 일 점의 근소한 차이로 키움이 우세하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삼 승 이 패의 기록으로 키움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홍창기, 박해민, 김현수, 채은성 선수가 상위 타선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뜨겁던 엘지의 타격이 이전 경기로부터 너무 차갑게 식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경기 결과로는 비록 연장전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승리를 이어갔지만 정규 이닝에서는 너무 많은 찬스들을 무산시키는 분위기를 많이 연출했는데요. 이런 부진한 모습들이 이번 경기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키움 히어로즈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김준완, 송성문, 이정후, 김수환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선수들은 현재 대부분 신인급 선수들과 경험이 많지 않은 선수들로 라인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유인구에 많이 쏘가서 타석에서 물러나는 경우가 너무 허다한데요. 이런 부분이 키움 히어로즈의 현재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되며 이런 부진한 문제는 조금 더 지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양팀 투수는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긴 이닝을 소화하기는 힘들어 보이며 두 투수 모두 위기 대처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선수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한다면 타자들이 투수들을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판가름이 날 텐데요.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서는 엘지 타자들이 경험이 많은 노하우와 대처 능력으로 한연히 선수를 공략함으로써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 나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의 오픈 링크로 직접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